여러분, 혹시 요즘 몸이 좀 무겁다, 피곤하다 그러신가요? 또 변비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당뇨 걱정, 기억력 걱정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께 오늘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채소 치커리가 여러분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오늘 함께 알아볼 거예요. 생긴 건 평범하지만 간 건강, 장 건강, 혈당 조절, 심지어 치매 예방까지 정말 놀라운 힘을 가진 채소랍니다. 어렵지 않게 천천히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 잠깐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째, 치커리는 간 건강에 참 좋습니다. 여러분, 간이 건강해야 몸도 가볍고 피로도 덜 느끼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간이 나빠지면 피곤함도 쉽게 오고 간 수치도 올라가서 걱정되는 경우가 많아요. 치커리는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간의 열을 내려주고 담즙 분비를 촉진해주니까 간이 제 역할을 잘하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특히 간염, 황달, 지방간 같은 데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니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 치커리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둘째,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희소식이에요. 치커리에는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답니다. 이눌린은 소화는 잘 안 되지만 그게 오히려 좋은 거예요. 그대로 대장까지 내려가서 장 속 환경을 깨끗하게 해주고 배변 활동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거죠. 실제로 중장년층 분들이 치커리 이눌린을 오 주 동안 드셨더니 배변 횟수도 늘고 대변 상태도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답니다. 변비로 속이 불편하신 분들 치커리 한번 식단에 넣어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셋째, 치커리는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 당뇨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치커리에는 에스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장 속에 있는 쓴맛 수용체를 자극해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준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니까 당뇨 관리하시는 분들께도 참 좋은 식재료랍니다. 물론 병원 약 드시거나 식단 조절하시는 분들은 담당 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하시고요. 그 외에 일반 식단으로 가볍게 활용하시면 걱정 없으실 거예요.
넷째, 정말 반가운 소식. 치커리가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치커리에는 치코릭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뇌에 나쁜 영향을 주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쌓이는 걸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기억력 보호에 도움을 주고 치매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해요. 요즘 깜빡깜빡 잊어버리는 일이 잦아지셨다면 식단에 치커리를 조금씩 넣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런데 아무리 좋은 것도 적당히가 중요하죠. 치커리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과하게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특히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엔 조금씩 드셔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양을 늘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더. 치커리는 담즙 분비를 촉진하다 보니 담석증 병력이 있으신 분, 신장 질환 있으신 분, 또 국화과 식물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드시기 전에 꼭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평범해 보이지만 정말 건강에 좋은 치커리 이야기 함께 나눠봤어요. 간 건강, 장 건강, 혈당 조절, 뇌 건강까지. 이 작은 채소가 참 많은 역할을 해주는 거 신기하죠? 오늘 정보가 우리 어르신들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건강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우리 시니어 건강 이야기 앞으로도 자주 찾아뵙고 여러분께 쉽고 정확한 건강 소식 전해드릴게요. 함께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